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지니어 이수빈입니다.
자, 오늘은 간만에 두누의 신제품, 요거 조금 관심들 많으시더라고요. 두누가 워낙에 저희 채널에서도 두누 젠이라던가 굉장히 가성비 좋고, 아 가성비라고만 단정지어서 말할 수 없는 게 가격을 떠나서 굉장히 개성 있고 박력 있는 정말 멋진 사운드를 들려줘서 아무리 뭐 다른 또 고가의 럭셔리한 또 이어폰들이 있다고 하더라도 또 이제 자기만의 위치가 있는 그런 유니크한 브랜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지금까지도 Dunu Zen, Dunu Zen 프로 뭐 이런 것들은 많은 분들이 정말 사랑하시는 그런 이어폰이에요.
네네.
두누 브랜드에 대해서는 사실 저희가 저조차도 사실 잘 아는 브랜드는 아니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신제품 VULKAN, 벌칸의 이 박스 이쪽 면에 보니까 이십 년을 연구했다고 써있는데요.
이천삼 년부터. 와.
이렇게 오래된 브랜드였습니까? 어, 몰랐습니다.
<laughs> 어, 그러게요.
어, 죄송하더라고요 갑자기. 야, 이십 년이나 된 브랜드를 나는 솔직히 너 신생 브랜드인 줄 알았지.
어. 아, 그쵸.
난 신생 브랜드 아닌 건 알았어. 근데 이십 년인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무튼 어, 전통 있는 브랜드였군요.
아, 오늘 겸손하게 리뷰를 시작해야겠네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어, 이번에 VULKAN 신제품 여전히 이제 두누답게 가격도 괜찮아. 가격도 이제 오십만 원 살짝 넘는 가격이더라고요.
음.
직구하는 가격이. 아, 근데 이제 오늘 소개하면 또, 또 세계 최저가.
어, 그쵸. 아, 얘기 잘하고 오셨구나.
요즘은 이제 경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 제가 일단 요즘은 얘기 시작할 때 그런 니주를 깔고 들어가죠.
<laughs> 전문 용어는 안 돼.
아, 요즘은 경기가 워낙 좋지 않아서 환율도 그렇고 아, 너무 경기가 좋지 않습니다.
<laughs> 어. 어. <laughs>
그렇지 않나요? 하고 얘기를 시작하다 보니 에, <laughs> 전 세계 최저가로 자꾸. <laughs> 아무튼 그래서 요번에 VULKAN 런칭도 꽤 괜찮은 가격대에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어?
네.
기대되는 스펙입니다. 그 정도 가격인데 가격은 일단 다이나믹 드라이버 두 개가 동축으로 들어갔고요.
동축으로요?
네, 동축으로 저역을 확실히 담당해주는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두 개가 짠 짠 이렇게 두 개가 동축으로 박혀 있습니다.
어. 야.
그리고 중고역을 담당하는 놀즈 비에이가 두 개가 들어있고 초고역 담당 슈퍼 트위터, 놀즈 슈퍼 트위터가 또 하나 또 들어있습니다.
어, 네네. 그러면은 총 다섯 개 드라이버가.
총 다섯 개의 드라이버고 그 중에 두 개가 다이나믹 동축, 두 개가 짠짠 박혀 있으니까 벌써부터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음. 어, 그러게요.
스펙만으로도 되게 기대를 품게 해주는 두누의 VULKAN. 그래서 요거 출시 언제 하냐고 또 문의가 많이 왔었습니다.
네.
빨리 좀 해달라는데 죄송해요. 제가 이제 병원에 있는 동안 병원에 누워서도 계속 리뷰 일정이 밀리고 있다 막 이 생각 때문에 제가 좀 퇴원 좀 빨리 시켜달라고 계속 졸라댔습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서 최대한 빨리 갖고 왔어요. 열어보겠습니다. 두누의 패키지는 항상 가격 대비는 준수합니다.
맞아요. Designed by DUNU.
오, 오, 멋지다.
디자인! 저는 이번에 유닛 디자인 칭찬하고 싶습니다. 그동안의 두누 유닛들도 나쁘지는 않았어요. 근데 어떤 그 예술성?
그렇지. 약간 고급짐의 단계로 넘어가긴 조금 무리가 있었죠.
약간 그 아트의 영역까지는 안 갔었잖아요.
예. 맞아.
그냥 이제 준수한 공산품?
예.
그런 느낌이었지. 근데 이번에는 요거는 요건 아트입니다.
아.
한국의 많은 남성 여러분들은 이 형형색색 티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이 많습니다.
아, 그렇죠.
음, 항상 검은색만 고르시죠?
<laughs>
<laughs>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티나지 않는 아트 너무 멋집니다. 요건 또 요거대로 또 단정하면서도 고급진 그런 맛이 있어요.
어.
그리고 요런 그 요런 어, 마블링 같은 무늬를 이게 유광과 무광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무늬를 만들었네.
마블링. 어, 그래서 되게 느낌도 되게 독특하고 약간 구름 같기도 하고.
네, 하여튼 뭐 무난하고 멋져요. 케이블 색상도 유닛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스페이스 그레이.
굉장히 고급져요 이번에.
음, 음.
가격 대비 진짜 두누가 항상 가성비를 굉장히 좋게 뽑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를 드러내면 이번에도 역시 교체식 단자.
음. 네. 아, 두누가 자랑하는 교체식 단자.
두누의 교체식 단자는 어 진짜 유용합니다. 굉장히 체결도 탄탄하게 잘 되는 편이고 그동안 두누 단자 품질에 대한 뭐 클레임이라던가 이런 얘기는 전혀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구성에 대한 이슈는 없어요.
네, 그래서 어 되게 가격 대비는 진짜 좋은 단자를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사 점 사 꺼내겠습니다. 두누의 단자는 이런 식으로 짤깍 꽂으면서 체결이 한 번에 잘 되는, 그리고 이렇게 체결되면 안 빠져.
뿅. 음.
막 흔들리거나 빠지거나 하지도 않고요. 오, 굉장히 잘 만든 단자입니다. 자, 그리고 ear tip은 어, ear tip은 두 종류를 주는데요.
네.
이렇게 하얀색 팁과 까만색 팁. 근데 두 가지가 탄성의 차이나 이런 건 별로 없어요.
음, 크게 다르지 않나 봐요.
네, 저는 테스트 기간 동안 까만색 팁을 주로 썼습니다.
깔맞춤 해야죠.
네, 그렇게 막 사운드에 대단한 차이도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은 좀 넘어갈게요.
음.
그리고 이게 두누가 또 항상 이게 또 섭섭치 않게 이런 케이스 또 챙겨주지 않습니까?
아, 그쵸.
요것도 케이스 괜찮아요.
어, 나쁘지 않아요.
어, 가죽 케이스 품질 괜찮습니다.
네. 음.
열어보시면 팁을 또 줘.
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주는지 모르겠어.
같은 종류의 실리콘 팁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또 얘는 또 다른 종류의 팁을 줬는데 이런 색색깔의 팁을 또 주는데 왜 이렇게 팁을 많이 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왜 얘만 따로 넣어놨을까?
보통 메인으로 권장하는 팁을 넣어놓고 얘는 이제 추가로 벌칸에 보너스로 좀 넣어주자, 그런 식으로 넣은 게 아니었을까.
서비스.
근데 얘는 약간 노즐 부분이 좀 더 딱딱한 게 조금 더 단단한 소리를 낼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리고 뭐 비행기용 단자 뭐 이런 액세서리들 같이 주고 있고요.
네.
유닛 연결 단자는 엠엠씨엑스를 쓰고 있습니다.
엠엠식스.
그리고 두누 이어폰 리뷰할 때마다 되게 놀란 사실인데 가격 대비 유닛 쉘이 이거는 쓰리디 프린팅인가?
오! 그러게요. 퀄리티가 되게 좋은데?
이게 금속 재질 유닛인데도 곡면 처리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네네네.
이게 무슨 뭐 백만 원 넘어가는 그런 유닛도 아닌데 금속의 이런 곡면 처리? 정말 가격 대비 만족감은 확실한 것 같아요. 두누는 사실 그래서 오해했던 부분이 있어. 난 이제 신생 브랜드나 이제 인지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 대비 되게 이렇게 좋은 그 대접을 어, 해주는 건가?
네네. 신경을 썼다. 음.
그랬는데 야, 이십 년 된 회사가 이렇게 겸손한 가격으로 대단합니다.
음. <laughs>
그렇다고 해서 뭐 사운드가 어설프거나 한 것도 아니잖아요.
어 맞아요.
되게 잘 만드는데. 여태까지 우리 두누 거 들었던 거 다 괜찮았는데.
어 다 괜찮았죠.
착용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약간 좀 튀어나오나 싶긴 하다.
살짝 튀어나오긴 하는데 근데 이제 색상 자체가 이제 좀 검은색인데다가 무난한 느낌이 있어 가지고 그렇게 튀지는 않아요.
어차피 뭐 동축 드라이버에 비에이 세 개 막 들어있으니까 공간이 또 필요하기도 했겠죠.
음. 음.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새로운 플레이어, 예, 신상 갖고 왔습니다.
오. 신상. 야.
엠 식스 울트라.
아 이게 울트라구나.
네, 엠 식스 울트라예요.
어.
아, 녹색이 되게 예쁘지 않습니까?
어 예쁜데요?
색깔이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요게 사사구삼 에스를 네 개나 박은 훌륭한 플레이어입니다. 요것도 가성비 꽤 괜찮아요.
음.
저의 오늘 첫 번째 추천곡은 훅스의 피플 이라는 곡을 듣겠습니다.
음. 네.
어, 굉장히 신나는 곡입니다. 굉장히 신나는 펑크.
완전 신나 완전.
어.
오 박력 죽이는데요?
이 가격대에서는 요 정도 저음 그루브를 느끼기가 쉽지 않은 가격대인데, 그래도 어, 그 동축 드라이버 때문에 그런지 지금 베이스가 꿀렁꿀렁 하는 게 어, 되게 기분 좋게.
아 쉽지 않죠. 음. 어. 아 그 베이스랑 킥에서 이렇게 유기적으로 이렇게 척척 맞아가고 그 베이스 라인도 되게 신나잖아요.
네. 네.
그런 느낌들이 되게 박력 있게 표현이 너무 잘 돼요.
되게 막 꿀렁꿀렁하죠.
어 맞아요.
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 네네.
그 저역에서 사실 베이스가 되게 선명하게 나오면서도 되게 꿀렁꿀렁이는 게 사실 이게 가격대를 감안했을 때, 아, 물론 이제 그, 음, 항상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가격이라는 건 상대적인 것이어서 음, 이걸 이제 오십만 원 미만의 이어폰으로 평가하자면 이 정도 저역 사실 오십만 원 미만에서 내기도 어렵습니다.
음. 음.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무슨 평가 기준을 뭐 오백만 원 미만 뭐 이렇게는 예, 잡으면 또 이거보다 더 훨씬 나은 저역을 들려주는 이어폰들도 많이 있지만, 사실은 오십만 원 언더의 이어폰에서 이 정도 저역 움직임을 내기가 흔한 건 아니에요.
아. 음. 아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일부러 제가 이제 훅스의 피플이라는 노래를 고른 게 펑크에서 이 베이스라인의 움직임 같은 게 되게 재밌게 느껴져야만 사실 이 노래가 되게 신나게 들리게 마련이거든요.
음.
다른 거 별거 없어요. 다른 거래봤자 뭐 스네어, 하이햇 정도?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리듬을 이제 쪼개는 거지, 이런 리듬의 그 신남을 표현하는 것들은 이 베이스가 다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아 이 베이스가 엄청 중요하죠. 예.
네, 그것도 이제 킥하고 되게 유기적으로 이렇게 딱딱 붙는, 정말 이렇게 철떡철떡 붙는 그런 느낌이 나야 되는 건데, 그게 저역의 해상도가 좀 흐릿해지거나 아니면 이런 그 다이나믹의 움직임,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빠졌다 하는 그런 다이나믹의 움직임이 제대로 충분히 표현이 되지 않는다면 이런 신남의 표현이 좀 어렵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지금 리얼 베이스를 이렇게까지 저역을 낮춰서 잡아버렸을 때 사실 이 디-, 저역의 디테일 표현이 잘 안 되면 되게 뭉개져서 들리거든요.
음. 뭐 마치 베이스가 좀 그냥 우물우물 우물우물 되는 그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음정이 정확하게 안 들리는 경우가 대다수예요.
예, 예, 그런 경우가 많죠.
예.
저렴한 이제 저가형 이어폰으로 갈수록 그런 것들 표현이 좀 잘 안 되죠.
음. 음.
근데 이 두누의 벌칸은 그런 면에서는 어, 가격 대비 되게 훌륭하다.
아, 그럼요.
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정도인 것 같아요.
예. 네. 사실 베이스라인 이 정도까지 표현한다는 것 자체로도 가격을 좀 상회하는 그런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제 그 동축 다이나믹 드라이버 들어갔을 때 아, 그런 지점을 저희도 이제 기대는 했습니다.
음.
어, 근데 기대만큼 충분히 잘 뽑아준 것 같고, 고역은 큰 특징은 없는 것 같아요.
음음. 사실 저는 그 부분이 지금 조금 아쉬운데 중역대 밑에 이 저역들이 워낙 좋거든요.
음.
표현도 좋고 그 다음에 이 반응 속도도 되게 좋고 그 질감도 되게 좋아요. 좀 사실 고급스러워요.
음. 음.
오십만 원대라고 생각 안 들 정도로. 그에 비해서 <laughs> 중고역대가 그렇죠.
특징 없어. 너무 그냥 <laughs> 평범해.
어, 그래서 살짝 아, 아쉽다.
상대적으로 지금 레퍼런스 곡을 한 곡만 들었지만 이게 저역의 퀄리티하고 고역의 퀄리티가, 고역이 나쁜 건 아닌데 평범한 바람에 이 좋은 저역이 너무 티나.
네네. 음. 어. 네. <laughs> 너무 좋아.
음.
저역은 너무 좋아.
어, 저역이 너무 티나서 고역이 상대적으로 아, 요거보다 조금 더 어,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부티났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근데 혹시 모르는 거예요. 지금 이제 펑크 스타일 곡이라서 이렇게 들렸을 수도 있는 거고, 또 다른 스타일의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그럴까요?
지금 사실 요 훅스 곡이 고역이 조금 사운드가 좀 산만한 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다른 곡에서는 또 다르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럼 저의 오늘 추천곡은 요루시카, 이 방송을 하면서 배운 요루시카의 Howl at the Moon이라는 노래 듣겠습니다. 이 곡이 편성이 되게 깔끔해요. 그 특히나 그 요루시카의 그 고역의 그 반짝이는 그런 목소리 톤들을 좀 들어보면 좋지 않을까.
들어보겠습니다.
네.
気がつけばひとたまりこの顔をな
어, 오, 이 노래 재밌네요.
아, 그래요? 한참을 듣고 계시네요.
사운드도 독특하고 어, 되게 재미있는 곡이네요.
네. 음.
るって教えてほしいの。月に吠えるよ。
어, 저는 오히려 이 곡에서는 중고역이 그렇게 막 평범하다고 느껴지거나 어, 좀 아쉽다고 느껴지지 않는데요?
네. 아, 좋습니다.
어, 네네.
중고역이 좋습니다.
어, 그러게요.
이번 곡에서는 진짜 중고역 성능이 어, 꽤 괜찮다라고 느꼈습니다.
음. 음. 네. 오히려 되게 단단하고 딜리버리도 되게 좋고.
네. 이번 곡에서 체크해야 됐던 부분이 뭐였냐면, 이 노래가 드럼 사운드가 프로세스를 정말 살짝만 했어요. one source에서 많은 걸 건드리지 않고 각각의 드럼 소스를 거의 날 것 같이 살려놨는데, 잘 들어보시면 스네어의 그 resonance, 되게 고음의 배음 부분이, 스네어 소리 생으로 들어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스네어를 이렇게 생으로 땅 치면 그 탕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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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금속성 있게 스프링 띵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그게 되게 잘 들려와. 이번 곡을 들으면서 되게 인상적이었던 부분은 사실 그거였어요.
네. 음.
보통 우리가 그 드럼셋을 구성을 하면 이제 쿵짝 쿵짝 하면서 그 하이햇도 같이 뭐 칙칙칙칙 친다던가 비트를 그렇게 구성을 하기 때문에 사실 스네어의 그 고음역 배음을 잘 이제 듣기도 어렵고 그걸 또 믹스할 때 번잡해질까봐 깎아내기도 하고 뭐 그렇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번 요루시카의 곡이 그것들을 그냥 자연스럽게 살려놨고 그러면서 구성도 심플하니까 이 두누 벌칸에서 그걸 듣고 있는데 어?
음.
스네어의 그 고음의 resonance 삥 하는 소리가 계속 들려오는데 그게 이 악기들이 빌 때 스네어 한 대만으로 전대역을 채워주는 듯한 그 느낌을 내주는 거야.
음. 아, 맞아요. 음.
그래서 이건 그 의도된 내추럴함이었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이제 요루시카 프로듀서가 이런 작업을 할 때 이번에는 악기를 단촐하게 가는 대신에 그런 음역대를 그냥 다 살려놓겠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믹스를 의도를 했겠죠.
조금 큼직큼직하게 쓴 느낌이죠.
네. 이제 좀 더 날 것 같은, 그러니까 영역을 많이 차지하게 그냥 냅두는 거죠.
음.
소리 하나하나를.
음음.
그래서 동시에 나오는 그 동시 발음 수가 많지 않은데도 사운드가 막 빅에 훅 빠진다던가 그런 느낌을 별로 못 느끼게 되는 그런 곡이었습니다.
음. 네.
근데 그런 고역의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게 들리지 않았다면 그 순간 되게 빈다라고 느꼈겠죠. 그래서 이번 곡을 들으면서는 어? 고역 되게 재생을 충분히 잘하고 있구나.
고역 재생력이 저는 또 좋다고 느껴졌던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말씀하신 대로 악기들을 좀 큼직큼직하게 써요.
음. 음.
그리고 되게 좀 부피감 있게 쓰고. 근데 되게 이 곡 자체는 또 되게 타이트한 그루브를 내고 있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걸 약간 응축한 듯한 느낌, 살짝 눌려가지고 이렇게 딱 쏟아지는 그런 느낌들을 믹스해서 좀 표현을 했는데, 사실 그 부분이 두누 지금 벌칸에서 되게 좋게 들려요.
음. 음, 음. 되게 타이트하게 탱탱한 느낌이죠.
네, 그렇죠. 탱탱하게 이렇게 땅 하고 딱 앞으로 탁 튀어나오는 느낌, 그게 되게 잘 살아있는데, 사실 그게 이제 중고역대에서 이 밀어주는 힘들이나 이런 것들이 지금 잘 받쳐줬기 때문에 그렇게 들어오는 거거든요.
음. 밸런스 좋아요. 어, 지금 밸런스가 좋아.
네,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어디가 빠지거나 더 내밀었거나 했으면 이게 쉽게 무너질 수 있는 밸런스의 곡이란 말이에요.
음. 네네. 음. 네네.
이게 정말 탄탄한 밸런스에서 다이나믹을 충분히 팍팍 밀어줘야 요 느낌이 잘 사는 부분인데 요루시카 이번 곡은 벌칸이 되게 잘 살려줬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탄탄한 밸런스. 그리고 그 동축 다이나믹 드라이버를 그 중고역에 있는 놀즈 비에이 드라이버들이 굉장히 지금 잘 받쳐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정말 탱탱한 기분.
음.
정말 탱탱한 기분. 사실 두누의 그 예전 젠이나 젠 프로 같이 되게 막 폭력적으로 막 뻑뻑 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번에 벌칸은 되게 탱글탱글 스프링 같은 정말 탱글탱글한 느낌을 내줘서 그 기분이 되게 산뜻하면서도 진짜 그 스프링 땡겼다 탁 놨을 때 정말 탁 하는 그 기분 있잖아요.
아, 네네. 음, 탱글. 어.
그런 식으로 되게 탱탱한 느낌을 잘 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또 약간 청량한 느낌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이나믹 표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전반적으로 두누 벌칸은 다이나믹의 강점이 있는 그런 이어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음.
전체적인 밸런스나 뭐 이런 것들 다 좋아.
음.
근데 하나 아쉬운 점은 있어요. 사실 그 중고역대가 공간이 좀 좁은 느낌은 들어요.
음.
조금 이렇게 사운드가 아까 그 훅스 노래처럼 거기에 악기가 많이 나와버리면 좀 공간이 좀 복잡복잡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아쉬움은 살짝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약간 이 중저역대에 비해서는 중고역대가 쪼끔 좁다라는 느낌은
약간 그 사운드 공간의 배열이 이렇게 삼각형 같이 위로 갈수록 조금 좁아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음. 네네.
이제 저역이 워낙 넓게 퍼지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네. 네네.
뭐 사실 뭐 해상도가 떨어진다거나 뭐 크게 그런 걸 느끼진 않는데 좀 그 복잡복잡한 느낌이 살짝 있어요. 그런 것들이 근데 지금 요루시카 곡을 들을 때도 그 스네어랑 퍼커션이랑 보컬이 동시에 나오는 순간에 순간 잠깐씩 아 좀 고 영역이 좀 복잡한데?
음. 음.
그런 생각이 한 삼, 사 킬로헤르츠쯤에서 좀 복잡하게 몰리는 듯한 느낌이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사실 근데 이런 평가는 좀 절대적인 부분이고 가격을 감안한 상대평가를 하자면 어, 전혀 아쉽다라고 말하면 안 되는 그런 정도라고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네. 음.
제가 또 다른 스타일의 곡을 하나 들어보고 싶은데요. 저번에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야스노 키요노 새 앨범 중에 세이키노 슈쿠사이라고 세기의 축제, 이 노래가 앨범 타이틀 싱글인가 보더라고요.
어.
안 그래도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네.
어, 이번 노래는 진짜 이 노래 궁합 되게 좋고요.
어 그래요?
어, 그리고 지금 든 생각인데 제가 아까 깜빡하고 소개를 안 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 유닛에 잘 보시면 요거 홈 보여요? 홈?
어? 지금 발견했네.
이게 에어 벤트잖아.
네네.
이 노래가 다이나믹 되게 센 노래예요. 빵빵 치는데 지금 문득 든 생각이 이압이 없어.
어 근데 옆에서 들었을 때 그렇게 새거나 이러진 않는데.
어, 세진 않는데 소리가 새거나 하진 않는데 되게 이압이 없다.
예.
되게 시원하다.
어.
그런 느낌이 되게 강하네요. 한번 들어보세요. 시작부터 되게 세.
네네.
愛せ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ないの痛い痛い痛い痛い。
<laughs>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알 것 같죠?
어 시원하네, 시원해.
되게 이 곡이, 이 곡 자체가 되게 막 빰빰 빠바밤 하고 또 시작하거든.
네네. 어. 엄청 밀어붙이는데.
근데 아까 첫 번째 훅스곡에서 그 베이스를 들었을 때는 난 당연히 이번에 야스노 키요노의 이 세기의 축제 이 노래는 되게 압박감이 세게 나올 줄 알았거든.
네네. 음.
근데 그 예상을 완전히 뒤엎은 게 빵빵 치고 있는데 어?
완전히 음.
귀 쪽에 그렇게 압력이 느껴진다거나
음음. 어 그래서 사운드가 되게 편하게 들려요.
어 그러지는 않네요.
어. 어.
좀 시원해요.
시원하고 음.
오히려 그 한 세미 오픈쯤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어 그런 느낌이 있네 진짜.
네, 저역이 되게 선명하게 잘 들리는 것도 맞고 아까 같이 그런 펑크곡에서는 어 저역이 되게 두툼하게 크게 들리는 것도 맞는데 희한하게 지금 이번 곡에서는 어 약간 오픈형에서 들을 때 왜 그런 기분 있잖아요.
네. 음음.
이렇게 저역이 너무 밀고 들어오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어서 어, 이게 그 여기 있는 에어 벤트 때문인가.
음음. 네네. 어 저는 이번 곡을 들으면서 이 두누 벌칸의 가장 이제 장점이구나라고 느꼈던 부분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에어 벤트 때문인지 저역이 밀고 들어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선명하고 신나는 부분들이 다 표현이 잘 되는 거예요.
음.
예.
거꾸로 밀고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선명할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죠.
밀고 들어오지 않고 선명하니까 그게 오히려 그냥 넓이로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
음음. 음. 그래서 되게 신나게 들려요.
지금 이번 곡이 오늘 들었던 세 곡 중에는 궁합이 저는 가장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좀 다이나믹하고 신나고, 그리고 저역, 이번 곡에서도 베이스 라인이 되게 잘 들리거든요.
네네.
베이스 라인의 그런 음가 같은 게 되게 잘 들리면서도 막 부담을 느끼거나 뭐 그런 면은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곡에서는 또 다른 장점이 엿보인 게 브라스 나올 때 되게 쫀쫀하게 짝짝 치고 나오는 정말 그 짭짭 떨어지는 그 맛이 그걸 되게 잘 살려주고 있는 것 같은.
어어. 짠짜라짜라 예. 예. 그러니까 그게 사실 다이나믹이 좋아서 그래요. 어.
음, 그쵸.
특히나 브라스 같은 경우는 이 압력을 줬다 뺐다 하는 그 순간에 그 articulation이 잘 살아야 듣기 되게 좋거든요.
음. 주법, 주법.
어 그쵸.
예, articulation이라고 하니까 또, 예, 예, 예.
아. <laughs> 근데 어쨌든 이 벌칸이 그거를 되게 잘 살려줘서 그런 부분들도 되게 듣기 좋고.
예.
음.
기분 좋았습니다.
네네.
요런 종류의 곡들에는 진짜 굉장한 강점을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이어폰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저는 가격을 감안하고 평가를 하자고 하면 굉장히 호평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가격을 떠나서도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좀 순간 복잡해지는 그런 그 단점들, 그건 어쩔 수 없는 요 가격대에 이제 한계가 있겠지만, 그런 지점을 제외하면 어 저는 나머지는 그렇게 막 트집 잡을 만한 건수도 별로 없는 것 같아.
음. 음. 음.
전체적으로 그림이 막 넓고 크고 그렇진 않아.
근데 되게 옹골차고 밀도도 되게 좋고 되게 그렇죠.
음. 되게 잘 모여있죠, 그림이.
그래서 되게 탱글탱글하고.
되게 오밀조밀하게 모여서 되게 탱탱거리는 그런 맛이랄까?
음음.
전체적인 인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그거를 되게 복잡한 곡에서는 그게 악기가 너무 이렇게 공간에 이렇게 모여들다 보니까 그걸 되게 복잡다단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계실 것 같고, 다만 각자의 다이나믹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음상이 음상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요건 되게 단단한 그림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음. 음. 음음. 네.
저는 이제 그렇게 평가를 하고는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팝이나 뭐 가요, 제이팝, 케이팝 이런 것들 들으실 때 되게 재밌게 들으실 수 있는 그런 이어폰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네.
뭐 이제 막 광활한 걸 원하시고 뭐 클래식 홀 이런 걸 원하시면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쉽게 느껴질 수는 있겠죠. 근데 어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면은 어 충분히 성능 면에서는 되게 호평할 수밖에 없지 않는가 그런 생각입니다. 저는 이 벌칸까지 들으니까 두누가 솔직히 말하면 되게 럭셔리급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네네.
저는 그렇게 못 간 이유를 좀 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왜냐하면 자기 회사 이어폰들의 어떤 그 고집스러운 일관성이랄까?
음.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우리 ZEN 들었을 때, ZEN 프로 들었을 때, 그 다음에 그 에스에이식스인가?
음. 네.
그 스위치 달려있던 그거 들었을 때, 그리고 지금 오늘 VULKAN 들었을 때 한 회사 이어폰이라고 말하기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
음. 음.
성격들이 제품마다 각양각색의 성격을 보여주는데, 이게 보통은 그 아무리 다른 제품을 내더라도 뭐 수어루면 수어루 사운드가 있고, 음, 그 결이라는 게 좀 있잖아요.
그쵸. 좀 그 결이 있는데.
소프트 이어스는 소프트 이어스의 결, 뭐 어, 키네라는 키네라의 스타일, 아니면 에프오디오는 또 에프오디오대로 뭐 이, 이게 약간씩 성격이 다를 수는 있겠으나 회사의 그 큰 기조는 변하지 않잖아요.
음, 키네라의 결. 음. 음.
그래서 그 회사의 고정 팬들이 계속 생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두누는 약간 요랬다 저랬다 <laughs> 그런 느낌이 있어.
<laughs>
물론 아 두누의 기조는 하나 있습니다. 가성비.
아. <laughs>
아, 가격 대비 성능은 정말 문자 그대로 항상 좋았습니다.
음. 그게 이 회사의 기조일 수 있죠.
어, 그쵸. 우린 무조건 가성비를 추구하자.
네. 아, 그럼.
어떤 사운드에 대한 어, 우리는 고집 없어.
음.
우리는 어, 이번엔 이게 좋지 않을까?
음.
어, 이번엔 또 요게 좋지 않을까?
음.
이런 식으로 사운드의 결은 이랬다 저랬다 하면서 계속 가성비를 추구하고 있는 브랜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근데 이제 뭐 이런 브랜드도 있어야죠. 무조건 모든 브랜드가 또 고급화를 추구하는 것도 그것도 아니니까.
음.
두누는 어, 가격 대비 만족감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계속 주고 있는 그런 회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오, 진짜 재밌는 회사예요. 괜히 오늘 제가 이런 말 해가지고 두누도 갑자기 가격을 올리고 고급화 전략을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음. <laughs> 네.
<laughs> 계속 가성비를 계속 추구해 주세요.
네. 또 거기에 매력이 있습니다.
네, 두누만의 매력입니다, 그게.
그럼.
네, 두누 관계자 여러분 보고 계시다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가주세요.
<laughs> 네.
오늘 방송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디케이였습니다.
엔지니어 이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리.